안녕하세요. 약선드림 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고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네요. 어, 작년에는 지금 면적에 저기 끝에 하우스 끝 부분까지 어, 모종을 심었는데 올해는 다행히도 절반 좀 못되는 양을 어, 심게 되었고요. 어, 원래는 작년에 아버지와 저하고 약속했을 때 올해를 고추를 절대 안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결국에 또 이만큼이 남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올 봄에 아버지께서 어, 저하고 말씀도 없이 모종을 계약을 하셔가지고 어, 어머니께 그 말씀을 듣고 어, 부랴부랴 어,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하다가 어, 가족들 어, 큰형이랑 어, 나머지 식구들이 얘기를 나누어서 어, 아버지를 설득을 어, 시켜, 설득을 했는데요. 최대한 고추를 안 하고 다른 작물을 하는 쪽으로요. 그래서 이 어, 씨앗을 주문한 걸 처리를 해야 하는데 어, 그 절반 지금 보시는, 원래는 여기까지 올해도 아버지가 주문했는데요. 씨앗을 주문했는데 어, 절반은 다행히 저희 외사, 외갓집에서 어, 사갔고요. 나머지 그 절반은 어, 팔지 못해서 어, 올해 이렇게 모종을 가식을 해서 어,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아버지께 여쭈어봐서 봤는데 어, 고추를 해년마다 하시는 이유가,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어, 돈인 것 같습니다. 어, 자식들이 돈을 잘 벌어서 어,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면 어머, 부모님이 일을 안 하실 텐데 어, 고추를 힘이 들어도 하실 수밖에 없는 게, 이 고추를 하게 되면 어, 계속 어, 초벌, 두벌, 한벌, 두벌, 세벌 딸수록 계속 어, 목돈이 생기기 때문에 어, 들어간 비용도 많지만 그래도 계속 수확을 하고 돈을 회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부모님께서 어, 특히 아버지께서 어, 고추를 힘들어도 하실 수밖에 없다고 하시네요. 그리고 기존에 어, 팔던 곳이 조금은 있고요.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께서 두 분이서 어, 수확을 하기 때문에 따로 인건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, 고추를 어, 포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마 내년쯤이면은 이제 어, 고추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어, 블루베리가 이제 올해 두 하우스를 이백 주 이상을 어, 어, 일 년 정도, 어, 올해 이제 만 삼 년 차가 들어가거든요. 하우스에 심어서 내년 정도면 어, 성목이 되기 때문에 어, 성목이 된 양이 어, 꽤 되기 때문에 이제 따로 어, 이렇게 다른 농사를 안 해도 블루베리에 어, 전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올해까지는 어쩔 수 없이 고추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어, 왜 그런 어, 고추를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어, 부모님과 어, 저에 대해서 저와의 사이에서 잠깐 어, 이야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